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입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말씀하십니다. 이 큰 음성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모든 예언이 성취되었음을 알립니다. 거룩한 성 새예루살렘에서 거하게 될 택함받은 성도들은 흰옷 입은 무리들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입는 자들입니다. 언약하셨던 영원한 하나님의 위로와 안식의 세계가 실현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 절입니다. 내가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가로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이루었으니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이 말씀 묵상합니다. 도표를 보십니다. 모든 예언의 말씀은 다 이루어졌습니다. 생명수 샘물을 값없이 주시리라는 하나님의 언약이 실현된 것입니다. 이제까지는 말씀을 받아서 전하는 직분이 따로 있고 그들에게서 말씀을 듣고 깨달아야 하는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즉, 예언의 말씀들이 비유나 수수께끼로 감춰져 있었으므로 교회나 여러 선지자들은 이를 해석하여 성도들에게 가르쳐왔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간접적인 구조는 완전한 것이 아닙니다. 예언의 말씀들이 성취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미리 예견하여 장차 어떻게 될 것이라고 가르친다는 것은 불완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완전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이는 예언의 말씀들이 때가 되어 성취된 연후에 그 예언의 말씀들이 어떻게 성취되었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즉, 가상이나 모형이 아닌 실물을 보여주는 것과 같습니다. 새 예루살렘 성이 하늘에서 내려오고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고 또 하나님께서 친히 그 백성들과 함께 거하시리라는 말씀들의 깊은 뜻은 모든 예언이 다 성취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성도들 사이에는 간격이 없습니다. 말씀이 친히 그 백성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의 말씀을 요약하면 목마른 자들에게 생명수 샘물을 값없이 주시리라는 언약의 실현입니다. 이후에 언급되는 성안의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였다는 말씀이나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다는 말씀은 이 사실을 더욱 확실하게 합니다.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다음의 성경 말씀을 깊이 묵상해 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팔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공동 번역입니다. 말씀을 받아 전하는 특권도 사라지고 지식도 사라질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도 불완전하고 말씀을 받아 전하는 것도 불완전하지만 완전한 것이 오면 불완전한 것은 사라집니다. 우리가 지금은 거울에 비추어 보듯이 희미하게 보지만 그때에 가서는 얼굴을 맞대고 볼 것입니다. 지금은 내가 불완전하게 알 뿐이지만 그때에 가서는 하나님께서 나를 아시듯이 나도 완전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여러분, 진실로 하나님의 은혜가 크시지 않으십니까? 우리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